여러분 반갑습니다. 하려고 하는 거는 명태 껍질인데 명태 껍질부터 튀겨보려고 합니다. 와, 예, 지금 온도가 너무 높은 것 같네요. 명태 껍질, 용호야 너무 쪼그라드는데 하면 안 되는 건가? <laughs> 예, 명태 껍질이 집에 많아서 이래 <laughs> 튀기고 있습니다. 용호야 여기 하면 안 되는가? 예, 너무 크고 그래서 <laughs> 원래는 따듬어야 되는데 이렇게 튀기고 있습니다. 예, 튀긴 거 좀 건져내야 되겠네요. 여기 건져낼게요. 너무 쪼그라드네요. 튀기는데 맞는지 모르겠는데 보통은 볶아서 뭐 하는데 기름이 남아서 지금 다 튀기고 있습니다. 좀 더 해야겠네. 옆에 놔야 되겠네. 옆에 놓고 건져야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기름, 탕수육하고 남은 기름 버리기가 아까워서 지금 <laughs> 다 튀겨내고 있습니다. 이건 떡볶이도 튀기고 이제 명태 껍질까지 튀기고 있습니다. 네, 불을 좀 줄이니까 덜 오그라드네요. 적당히 오그라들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되는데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봄에 사둔 걸 아직 <laughs> 못 먹고 있는데 튀겨서 양념 좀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네요. 예, 튀김하면 다 맛있다고 하는 말이 있는데 다 맛있게 보이는 것 같네요. 와, 이렇게 큰 건데 이렇게 <laughs> 튀겨지네요. 예, 튀겨지는 모양이 재밌네요. 예, 이건 건져내도 될란가? <laughs> 예, 뜨거운 데 들어가니까 갑자기 오그라드는데 신기하네요. 이렇게 바삭하게 되네요.
예, 원래는 지느러미하고 이런 거 따듬어야 되는데 안 따듬어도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오그라들면. 불 약간 높일게요. 다 튀겨진 건지 모르겠네요. 네, 건질게요. 네, 이렇게 바삭하게 되네요. 건지니까 와, 용호야 너무 바삭하게 된다.
다행이다.
이거 못 튀기고 있었는데 오늘 기름을 많이 <laughs> 이렇게 해서 많이 튀길 수 있어서 좋네요. 한꺼번에 다 부어볼까요? 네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한꺼번에 다 이렇게 <laughs> 넣어볼게요. 명태 껍질 따듬을 <laughs> 필요도 없고 편하게 됐네요. 정말 이거 따듬기가 힘들거든. 그래서 못 해 먹고 있었는데 넣으니까 오그라드니까 따듬을 필요가 없겠다. 따듬을 필요가 없이 다 먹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네요. 맨날 따듬는다고 힘들었는데 따듬을 필요도 없이 이렇게 튀겨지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양념에 버무려서 먹기만 하면 되네요. 네, 간편한 <laughs> 요리가 됐네요. 네, 이렇게 바삭바삭 소리가 날 정도로 튀겨졌습니다. 네, 하나가 떨어졌네요. 예, 이것도 튀겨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눅눅해 보여도 건져내니까 딱 바삭바삭하게 되네요. 다 튀겨진 것 같습니다. 기름 좀 털어낼게요. 이것도 다 튀겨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거는 명태 껍질 튀김입니다. 네, 용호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인데 제가 따듬기가 <laughs> 귀찮아서 못 해주고 있었는데 이렇게 기름에 튀기니까 따듬을 필요도 없고 너무 간편하고 좋네요. <laughs> 네, 간편 요리 함께 하셨습니다. 이제 불을 꺼도 되겠네요.
네, 불 꺼 볼게요. 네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고춧가루랑 간장이랑 마늘이랑 참기름에 버무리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명태 껍질 튀김 함께 하셨습니다. 네, 명태 껍질 튀김 함께 하셨습니다. 네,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또 보여드릴 거는 네, 너구리가 <laughs> 왔습니다. 네, 용호가 너구리가 가을이 되어서 <laughs> 너구리를 이렇게 사왔는데 두 봉지. 저희 집 라면 <laughs> 통에 이렇게 신라면 짜파게티가 이렇게 <laughs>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현호가 다 좋아하는 라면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용호가 오늘 너구리까지 이렇게 주문해서 왔네요. 네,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너구리 라면까지 와서 현호가 라면을 좋아하는데, 근데 면은 치매의 <laughs> 원인이 된다고 하니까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Angel Song 요즘 면 잘 안 먹고 있습니다. 네, 한의원 하시는 오 대표님께서 글루텐의 그 끈적끈적한 성분이 치매의 원인이 된다고 하니까 밀가루는 피하세요 하셨습니다.
치매에 대해서 싫어야 돼.
네, 감사합니다.
너무 하루 종일 우리 가족 일상을 다 쫓아가는데.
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Thank you. 샬롬. 감사합니다.